맛있어요.
네 계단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의 근육만 쓰는 게 아니고 전체를 쓰는 겁니다. 일어날 때는 여기까지만. 제대로 하면 엉덩이도 엄청 아프고 햄스트링도 엄청 많이 아파요. 이러면 광배근에 충분히 텐션이 잡힙니다. 승모근으로 들 수밖에 없어요. 1번, 2번, 3번, 4번. 그렇죠. 진짜 데드리프트 꼭 하셔야 됩니다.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데드리프트를 알려드릴 건데 초보자분들을 위한 스미스 머신 데드리프트를 알려드릴게요. 데드리프트가 원래 전신을 쓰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스미스 머신을 활용하면 초보자도 무조건 등이랑 뭐 허벅지, 전신을 다 자극을 정확하게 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스미스 머신이랑 프리 웨이트의 장단점이 있는데 스미스 머신은 이렇게 여기 완전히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딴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근육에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그렇지. 둘, 그렇죠. 스미스 머신으로 하게 되면 프리 웨이트랑 다르게 이게 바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자세가 중요한데 이 바가 스미스 머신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들어볼게요. 처음 시작할 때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대로 무조건 내려가면 승모근만 쓰여요. 광배근을 쓰려면 견갑을 항상 뒤로 접고, 제가 늘 강조하는 접었으면 광배는 하강을 한다. 하강을 눌러, 그렇지. 하강을 눌러줘야 광배의 텐션이 잡혀요. 근데 진짜 많이 하는 실수가 안 접고 팔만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기 중간에 있는 흉추가 말리게 되면서 승모근이랑 여기 가운데 있는 등에 부하가 많이 실려서 부상이 많아요. 데드리프트 할 때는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견갑을 먼저 접는다. 그러면 만약에 접기만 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게, 접은 상태에서 내려와 볼게요. 또 들어볼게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일어날 때 승모근으로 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데드리프트 할 때 승모근만 아프신 분들은 견갑을 접기만 해서 그래요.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는 타겟을 광배근에 좀 잡기 위해서는 접었으면 어깨를 누른다. 오케이. 그리고 내려갔다가 up, 일어난다. 이거를 기억하세요. 이러면 누구나 데드리프트를 잘 할 수 있어요. 자, 해볼게요. Up, 내려갔다가 up, 오케이. 자, 이래서 보면은, 자, 견갑을 뒤로 접는다, 누른다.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가면 이 광배근의 텐션이 잡힌 상태에서 들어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견갑을 접고 그대로 내려가면 텐션은 빠지고 승모근으로 올립니다. 여러분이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견갑을 잡고 누르면 내려갈 때 이 손이 거의 허벅지를 타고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올라올 때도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근데 만약에 허벅지에서 떨어지면 이렇게 말리면서 허리 통증이랑 승모근의 힘이 들어가고 광배의 힘이 쫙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할 때는 접고 눌러야 돼요. 그러려면 스미스 머신은 사실상 고정되어 있는 바기 때문에 좀 다리 무릎에 이렇게 걸려요. 그래서 스미스 머신을 할 때는 조금 더 스티프에 가깝게 다리를 조금 더 펴고 하는 데드리프트 방식을 조금 더 선호하는데, 제가 자세를 좀 가까이서 알려드릴게요. 이 자세랑 팔이랑 무릎 위치가 중요한데, 이 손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이 골관절이랑 닿지 않게 좀 넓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바의 위치는 거의 허벅지 완전히 닿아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다리는 조금 더 모은 다음에 11자를 만든 상태에서 여기서 시작할 때 중요한 건 1번은 항상 어깨를 접는다. 그리고 어깨를 밑으로 내린다. 그럼 광배가 단단해져요. 이 상태에서 3번은 무릎을 구부린다. 그리고 4번이 고관절이라고 하는 이 부위를 뒤로 빼주면서 그대로 내려간다. 그리고 일어날 때 어깨를 누르면서 up! 그렇지. 4개의 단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1번, 2번, 3번, 4번. 그렇죠. 초보자분들은 어려우면은 할 때마다 이 순서를 계속 하세요. 그럼 나중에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자, 시작. 그렇죠. 쭉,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스미스 머신으로 할 때 여러분이 중심을 뒤에다가 두게 되면은 허벅지에 걸려요. 그래서 할 때는 조금 무게중심을 앞에다 두고 좀 앞으로 숙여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보면은 쭉 숙였다가 쭉 일어날 때 보면은 힘이 쫙 빠지는 게 보이죠. 이렇게 뒤로 가게 되면 신전이 되면서 순간적으로 여기 요추 부위에 힘이 빡 실려요. 그럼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어날 때는 여기까지만. 이러면 광배근에 충분히 텐션이 잡힙니다. Up! 그렇지. 쭉 내려왔다가 오케이. 자, 두고. 자, 이제 무게를 올려볼 건데 스미스 머신의 최대 장점은 안정적으로 무게를 올릴 수 있는 거예요. 너무 무거우면 그냥 바닥에 두면 되니까 무게를 올리고 자, 한번 해볼게요. 무게가 올라가도 똑같습니다. 자, 잡았으면 자, 1번, 2번, 3번, 4번. 그리고 이거는 바닥에 찍어도 돼요. 찍고 바로 올리고. 그렇지. 쭉 내려왔다가 무릎에 안 걸리게 상체가 앞으로. 그렇지. 셋. 그렇지. 일어날 때 많이 안 일어나고. 넷. 그렇지. 쭉. 다섯. 그렇지. 배 힘 주고. 여섯. 내 무릎이 조금 더 구부려져야 돼. 그렇지. 일곱. 거의 무릎에 바가 닿는다는 느낌으로. 아홉. 셋. 그렇지. 더 숙였다. 넷. 자, 마지막 쭉. 오케이. 무게를 올려볼 건데 여러분이 하고 나면 어디 힘이 들어가야 되냐면 광배근이랑 기립근이랑 엉덩이랑 햄스트링까지 힘이 다 들어가야 돼요. 제대로 하면 엉덩이도 엄청 아프고 햄스트링도 엄청 많이 아파요. 그래서 후면 사슬이 전부 다 되기 때문에 진짜 데드리프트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무게를 올리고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무릎 구부리고 팡! 하나, 그렇지. 중심 앞에 두고 광배 힘 주고 둘, 그렇지. 셋, 그렇지. 더 숙이고 배 힘 주고 넷, 너무 아치 안 되게 배 힘을 줘야 돼요. 다섯. 자, 일어날 때 호흡은 하! 여섯. 일어날 때 배 힘 파! 하! 일곱. 복압이 중요해요. 열, 그렇지. 하나, 그렇지. 배 힘 주고 둘, 넷. 자, 마지막 배 힘 파! 오케이. 초보자분들도 자세가 나오면 무조건 올려야 되는데 또 많이 하는 실수가 허리를 피라고 했다고 너무 이렇게 아치로 이렇게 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은 광배근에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추라고 허리 맨 밑에 있는 부위에 손상이 오는데 여기가 데드리프트 하다가 많이 다쳐요. 디스크가 터진다고 하는데 너무 아치가 되지 않도록 배에 힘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중립이 될 수 있도록 엉덩이랑 햄스트링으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밀면서 등까지 같이 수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등 근육은 하나의 근육만 쓰는 게 아니고 전체를 쓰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이제 무게를 더 올려볼 건데, 무게를 올리면 헬린이 분들은 이 전완근이라고 하는 이 잡는 그립이 못 견딜 거예요. 그럴 때는 alternative라고 해서 이렇게 그립을 바꿔서 잡는 그립을 하면 조금 더 무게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자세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바꿔서 alternative로 이렇게 반대로 잡게 되면 조금 더 무거운 무게를 안정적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배에 힘 빡 주고 up! 하나, 그렇지. 둘, 자, 좀만 더 일어나야지, 더 일어나야지. 셋, 그렇지, 거기까지. 넷, 자, 마지막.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아, 좋네요.
아, 좋은 거 맞죠?
<laughs> 맛있어요.
맛있다고 하시는데, 헬린이 분들도 분명 데드리프트의 맛있는 맛을 이렇게 스미스 머신을 활용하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약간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내가 도저히 등 느낌을 못 느끼겠다, 허리만 아프다, 그리고 비대칭 있는 분들이 프리 웨이트 바를 들고 하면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와요. 아니면 이렇게 나온다거나, 이거는 뭐 측만증 있는 분들이 많이 그런데, 그런 분들은 저는 이런 스미스 머신을 좀 많이 추천해드리고, 상급자라고 하더라도 비대칭이 심한 분들은 스미스 머신도 나쁘지 않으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